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아, 사람이 먹고 단지 먹고 마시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살아야 할 이유와 목표가 있어야 살아가는, 진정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동물들이야 이제 생존과 번식을 위한 본능으로 살아갑니다만은 인간은 아무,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번성하고 그래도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만일 먹고 마시고 육신적인 쾌락, 사람들의 칭찬 이런 것들만 추구하며 산다면 가장 행복해야 할 것 같지만 그런 걸 다 얻으면, 그러나 오히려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그래서 자라나, 자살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부자들인 경우도, 부자 동네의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옛날보다 훨씬 많이 잘 살잖아요. 굉장히 많이 잘 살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최고의 자살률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이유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같이 살아갈 이유와 가치를 이 이제 알지 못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같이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여서 그와 같이 가장 큰 자살률을 주연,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사람은 살아야 할 삶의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고 추구할 때에 이제 그때 이제 행복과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고난이나 역경도 너끈히 이겨, 이겨갈 수 있는 저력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기 때문에 모든 과정이 힘들고 어려워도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 어떤 삶의 이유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에너지를 집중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 시간이 참 아깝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목적과 이유를 더 이유, 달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삶이 소중하게 느껴지고 시간이 아깝고 또 에너지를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목적이 흐릿하게 되고 이유가 이것저것이 또 분산돼 있고 하다 보면 사람이 이제 시간을 집중할 수도 없고 또 침체하고 활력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단기적인 목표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단기적인 목표를 가질 때에 그것에 좀 집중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그것도 역시 큰 인생의 목표를 위한 하나의 작은 목표에 의하지, 그거 자체만 몰두한다면 나중에는 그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힘이 없어집니다. 목표를 달성했는데 더 큰 목표와 이어지지 못하게 되면 또다시 이제 활력을 잃어버리죠. 뭐 영어를 공부한다고 해도 그 영어를 어느 정도 수준에 올랐어요. 그 다음에는 목표가 없어져요. 어, 그런 다음에는 영어를 공부할 이유가 없으니까 더 이상 이제 열심을 내지 못하고 그 다음에는 또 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그런 셈이 되겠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도 어떤 근본적인 어떤 목표, 삶의 이유를 위한 봉사가 되어야 건강하게 잘 지켜가야 그 뜻을 이룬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운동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고 그것을 성취를 했어요. 그러면 그것이 이제 더 이상 이제 행복과 만족을 갖지 못하고 오히려 퇴보하게 되고 그리고 부패하게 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어떤 물질을 모으는 목적이나 이런 것도 좀 더 고상한 삶의 이유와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삼으면 물질을 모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선교를 위한 거라든지 다른 사람을 이렇게 돕기 위한 거라든지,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물질을 모으고 또 나누고 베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고 이러면 계속해서 이와 같은 물질을 모으는 것이 힘든 짐이 아니고 아등바등 막 힘써서 하는 게 아니고 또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만족을 느끼게 되고 보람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인 목적과 아, 그런 아, 목표도 있어야 됩니다만은 좀 더 근본적이고 크고 이상적인 목표를 가지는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적인 목표가 꼭 달성이 안 돼도 괜찮아요. 아, 달성이 안 될 만큼 고상하고 더 큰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지요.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게 이제 인생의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는 하여튼 최대한 노력을 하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들려지지 않은 곳에 내가 어디든지 가리라 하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은 다른 사도에게 맡기고 자기는 이방 지역에, 그 드넓은 이방 지역에 자기가 가야 할 땅이라고 생각하니까 시간이 부족해요.
시간이 부족해요. 뭐 이 조금 어렵고 힘들다고 어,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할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는 끊임없이 다니다가 목표를 세워서 이방 지역 전체를 한번 자기 생애 동안에 복음을 전하려고 작정하고 하는 가운데에 어느 틈엔가 그 당시에 세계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로마 제국의 동부 지역은 동부 지역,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위쪽에 있는 시리아와 그 다음에 조금 위쪽에 있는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 더 나아가서 그리스 지역, 또 북쪽으로 말하면 일루리균 지역, 지금의 뭐 알바니아라든지 불가리아 이쪽 지역에까지가 다니고 또 로마까지 이렇게 다녀오는, 거기까지는 다 이루었어요. 지중해 여러 도서들, 이제 구브로, 키프로스라든지 여러 지역의 섬들, 크레타 섬이라든지 몰타 섬 이런 데 이제 다녀서 복음을 전했죠. 서쪽까지 가려고 했었죠. 서바나 스페인 거기까지는 갔는지 안 갔는지는 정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고 그거의 어떤 삶을 하나님은 허락하셨다면 분명히 그는 이제 카르타고라고 하는 그 당시에 옛날에 유명한 영광스러운 지역, 아, 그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 있는 그 유명한 아, 이 무역으로 승리했던, 무역으로 큰 아, 영역을, 영향력을 끼쳤던 지역, 아, 지금의 튀니지라든지 리비아 지역에 있었던 카르타고 지역까지도 가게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알렉산드리아까지 갔겠죠. 그래서 시간이 부족했어요. 인생에 너무 시간이 짧고 사명은 크고 어, 인생의 목표는 위대한데 인생이 너무 짧았던 거죠. 그래서 그 과정 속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마는 그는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 곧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으로 끊임없이 달려가는 생애를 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인생의 큰 목적만큼은 우리가 더 높게, 더 아름답고 위대하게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와 같은 귀한 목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어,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일 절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어요. 이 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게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이상 아닙니까?
그 소요리 문답 일문에도 사람의 존재 목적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의 영광을 이렇게 세워나가는 것, 이게 이제 사람의 존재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고 또 하나님이 내게 향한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그 뜻을 내 삶 속에서 어떻게든 이루어내려고 날마다 우리가 몸부림치는 이 삶을 살아갈 때 다른 모든 것들은 다 거기를 위한 하나의 수단이 되겠지요. 뭐 건강을 지켜가는 것도 그렇고 시간 관리도 그렇고 물질 사용도 그렇고 많은 것들이 이와 같은 일을 위한 수단으로 적절하게 우리가 배분을 하면서 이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된다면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또 보람이 있고 이와 같이 행복한 우리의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필요한 것들은 주님이 또 채워주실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그랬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힘쓰다 보면 필요한 여러 인적, 물적, 또 여러 영적, 또 여러 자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셔서 그 사명을 이루는 모든 과정 속에 여러 어려움도 있겠지만은 하나하나 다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고상한 위대한 위에서의 부르심을 목표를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분명히 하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름을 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